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일곱 번째 묵상, 모든 인류에게 임한 죄의 확산. 교리문답 제7문답입니다. 함께 읽으시겠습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은 부패한 본성은 아담으로부터 모든 인류에게 전해졌습니까? 그렇습니다. 아담과 하와가 낳은 자녀들은 모두 죄 가운데 태어났고 인류 전체가 타락한 본성을 유전받았습니다. 그들은 모두 죄 아래 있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대상입니다. 하나님 말씀입니다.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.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. 시편 51편 5절입니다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입니다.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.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, 하나님은 인간을 선하게 지으셨지만 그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길로 갔습니다. 제6문답에서 우리는 인간의 본래 상태가 하나님의 형상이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제7문답은 그 아름다운 형상이 전 인류에게 어떻게 훼손되었는지에 대해 말합니다. 로마서 5장은 이렇게 선언합니다. 한 사람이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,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이었지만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 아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. 성경은 이것을 원죄라 부르며 이 원죄는 단순한 영향이 아니라 유전된 본성으로 설명됩니다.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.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, 다윗의 이 고백은 자신의 출생 자체가 죄된 본성 안에 있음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.
그는 단지 어떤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음을 알고 있었습니다. 이 진리는 인간을 낮추는 것 같지만 실은 우리의 구원을 진정 필요하게 만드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선택적으로 죄인이 아니라 전적으로 죄 아래 있는 존재입니다. 에베소서 2장은 이런 상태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말합니다. 이 표현은 인간의 상태를 정확하게 묘사합니다. 죄인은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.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이 본성을 벗어나서 태어난 이가 없습니다. 예외는 오직 하나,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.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원죄의 사슬을 벗어나셨고 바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묵상은 인간의 실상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왜 반드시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. 복음은 착한 사람을 좀 더 낫게 만드는 뉴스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적인 은혜이기 때문입니다. 자신의 죄된 본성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자신이 죄 아래 있음을 아는 사람은 오직 은혜만이 소망임을 고백하게 됩니다. 오늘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찬양 마음과 입술로 부르시겠습니다.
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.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네 받으셨나.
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.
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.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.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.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.
기도드립니다. 주님, 저는 아담 안에서 죄인이 되었고 태어날 때부터 죄의 본성을 안고 살아가는 자입니다. 죄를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그 안에서 은혜를 더욱 사모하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형상을 잃은 나를 다시 회복하시려는 주님의 손길에 반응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깊이 머무는 겸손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